아니, 엄마,
아유, 왜요?
뭐 하십니까?
얼른 와야지요. 힘 다 빠졌습니다. 이거 오리지널 콩나물 먹으려다가 힘 다 빠지네.
아니, 이거 무슨 콩인데 이렇게 털어? 그치?
콩나물콩. 응. 작년에는 이거 콩나물콩 진훈이 파 다 섞어놓고 털어갖고 엄마가 가리느라고 너무 애먹어서 놔두라 했어 내가. 차라리 가리는 것보다 이렇게 따로 터는 게 나아. 그리고 콩나물은 기계에 터는 것보다 이렇게 털어갖고 길구면 더 잘 길어. 이게 이제 올해 한 해 해갖고 이제 한 3년 길거 먹으려고 했는데 엄청 열었어, 열기는. 뭐 이거 한 2시간 차라리 터는 게 낫지 이거 콩 며칠 가리는 것보다. <laughs> 안 그래요? 아, 난 아빠가 와서 털어줄 줄 알고 아까 아빠한테 말했는데 안 오시는만.
아버지 집에 있었는데?
그래?
어.
지금 한 번 뒤집어서 두 번째 터는 거거든? 옛날에 이거 엄마 많이 해봤지?
아니, 누구 후드려 패는 것 같은데?
<laughs> 이거 스트레스 푸는데 최고야.
어.
니들 아빠 승질나게 하면 그냥 이거를 다가 이렇게 두드려 패는 거야, 이렇게.
아,
왜 그러는 거야, 왜? 왜 그러는 거야, 왜? 이러면서. 그러면 스트레스 풀려.
보자. 콩나물콩 어떻게 생겼나?
엄마, 이거 뭐야?
와, <laughs> 뭐야.
<laughs>
아, 이거 엄청 부실하게 만들었네요, 어머니.
아니야, 이 나사가 끼우는 거라서 잘 빠져. 지금 옛날에 털을 때는 이걸 안 씌우잖아? 그러면 저런 대로 다 퍼져가지고 주워 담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? 이렇게 깔고 이걸로 덮어서 때리면은 여기만 하면 돼. 짱이지? <laughs> 다 머리 쓰고 깼으면은 쉽게 합니다. 이렇게 돌돌 걷어서 또 한번 뒤집어서. 이게 한 가지에 한 200~300개씩 열었어.
봐봐, 콩나물콩 어떻게 생겼나 보자.
이제 엄마가 길고 봐야지.
오, 이 색깔이 좀 다른데?
좋잖아요?
어, 색깔이 좀 달라.
이게 옛날 콩나물 냄새 나면서 이게 최고 맛있는 콩나물이야, 이게.
음.
지금은 다 하얀 콩나물들 많이 길구잖아. 그래서 이 씨 구하기가 힘들어. 없더라고. 다 그전에는 막 이거 농사져서 막 가마니로 내고 그랬는데 지금은 농사져서 파는 사람이 없어갖고 이거 엄마 콩나물 이거 길고다 파는 아줌마한테다가 콩나물 사면서 요만치 얻어다가 심은 거야.
아, 의도하신 게 이렇게 된 거야?
자, 그럼 작년에도 길거 먹을 만치 했고 올해는 조금 더 심었는데 이게 많이는 열어도 이거 봐, 얼마 안 나왔잖아. 너무 짜라서. 그래도 우리 먹을 건 되겠지?
신기하게 생겼네.
이봐, 이게 콩나물 아주 잘 기르는 거야. 이제 이걸로다가 길고서 우리 맛있는 거 많이 해 먹어야지. 북엇국 끓여 먹고 콩나물밥 해 먹고 아구찜 해 먹고. 이걸로 하면 진짜 끝내줘.
콩나물 국만 끓여도 맛있겠는데?
그럼 콩나물국만 끓여도 맛있지. 그래도 옛날에 이 맛이 진짜 맛이라서 그래도 이게 먹고 싶다고.
팔 건 없잖아.
이거?
어,
얼마 안 나와서 못 드리겠는데. 구경만 하세요. 눈으로 구경만 하세요.
전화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콩나물 많이 길고서 이제 설 밑에도 길고 그래갖고서 또 설 밑에 주문하시는 분은 또 아다리가 되면 한 주먹씩 드릴 수도 있지.
그 약속하면 엄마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 전화 너무 많이 와가지고.
아이, 그건 약속하지 말고 그냥 내가 드릴 수 있으면 조금 드리고 안 그러면 그냥 해야지. 다 드린다고 못하지. 이거 내가 몇 가마니 길고도 못 드려. 그래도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? 우리 먹을 건 나올 것 같아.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여기 찌끄레기는 이 밑으로 빠지지. 그래서 먼지도 덜 나면서 이걸 덮으면은 흐트러지지도 않아. 바깥으로 도망도 안 가고. 이거 밟으면 안 돼. 맨발로 밟으면 깨져. 너무 말라가.
저 이름은 모르잖아.
이거 콩나물 콩이야. 이게 옛날 저기 콩나물 콩이라고 하는 거지.
아, 이게 원래 그냥 콩나물 콩이라고 하는 거야?
이게 초록색 콩나물 콩.
엄마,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이 콩나물 콩으로 해먹으면 어떻다라는 거를 한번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응? 응. 콩나물이 진짜 맛있습니다. 맛있는데 이게 농사 짓기가 쉽지가 않아네. 그런데 올해는 잘 기를 것 같은데 이렇게 상처난 게 별로 없고 깨끗해. 콩나물은 요런 거 하나라도 담궜다가도 상처난 거 있으면 무조건 다 골라갖고 키워야 돼. 담배 태우시는 분이 이거 손질 손 잘못되면은 안 긴다고. 손 깨끗이 씻고 물 주고 이게 기름 같은 거 떨어져도 안 된다 했어. 맛있는 콩 우리 많이 긁어서 먹어야지.
이게 내가 노하우가 이게 몇 년인데.
<laughs> 아이고 노하우. 아유 참네.